회장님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예, 예,
오늘 회장님 덕분에 영남산 정상에도 와봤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길을 안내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예, 예,
지금 현재는 숲이 가려가지고 도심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저 멀리 지금 숲 사이로 보이는 게 저게 갈라산입니까?
예. 예, 남산 갈라산.
네네.
바로 위에가 보이는 것이 임하댐.
네.
바로 위에, 예, 보이죠.
임하댐도 여기서 이제 보입니까?
그 다음에 저기 저 보이는 것이 저것이 안동댐.
물이 보입니까? 댐. 네.
또 내려가서 와룡면 저기 용진산.
네네.
그 다음 이리 가서 이제 이하 마사역으로 통과하는 옛날 구철로선 싹 다 보이죠.
예, 국제, 아, 구, 그 철로선도 다 보인다, 그죠?
옛날에 거울까지 다 보이고.
네. 네.
이쪽에 이리 가면 학가산.
네, 학가산이 또 저 멀리 보이고, 그죠?
학가산 정상이 확 드러나죠. 이게 예, 겨울에 오면은 뭐 낙엽이 떨어지면 싹 다 보이고.
네, 겨울에 오면 정말 멋있겠네요. 네. 네네.
그 다음에 이리 저 바로 보이는 데가 이제 그 안동시 전경이, 예, 시가지가 한눈에 다 보죠.
아, 시가지 전체가 이쪽 방향으로 다 보인다, 그죠? 네.
여기서는. 딴 데서는 한눈에 볼 수 없는데 특히 유일하게 이 영남산에서만 이 안동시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정말로 영남산의 전기가 빼어난 곳이다, 그죠?
예, 그렇죠.
네.
이게 영남산이 참, 이게 옛날에 내려온부터 우리가 그 신라시대부터 여기가 그 발산지여서 안동에 제일 이제 산이 어딘 산이냐 하면 안동 시가지에서 잘 본 영남산이 이제 안동에서 제일 학가산.
네. 네네. 영남산이죠. 네, 그 다음에 좀 더 이야기하면 학가산, 그죠?
어, 영양 같으면 이제 일월산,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데.
네. 일월산, 그죠? 안동은 뭐 영남산 그러면 뭐 아주 대표적인 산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안동, 앞으로 이 영남산을 이제 그 어차피 여기가 공원 지역이기 때문에, 예, 공원 지역이기 때문에 공원 하나를 참말로 만들어서 안동 시민들이 그야말로 여기서 즐기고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예, 마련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공원 지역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그런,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칠십 년 이상 여기 살면서 또 옛날과 지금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랫동안 사셨다. 그죠? 네네.
왜냐하면 옛날에 여기 숲이 하도 없었거든요.
아, 옛날에 이와 같이 숲이 없었습니까?
예, 없었죠.
네.
참 몇 년 동안에 우리가 그 산림을 잘 가꾸어서 산이 이렇게 무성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잘 안 보이지.
네, 예. 지금은 정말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어요.
예. 여기 만약에 타워 설치가 된다 하면은 타워에서 올라가면은 그야말로 뭐 전국이 다 보일 정도로 이런 좋은 위치에 와 있다는 걸 우리가 지금 이 자리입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안동역에다가 안동타워를 하나 만들고, 영남산 정상에도 타워를 만들어 가지고 두 개의 타워를 케이블카로 이동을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참 좋은 구상이죠.
<laughs> 그렇죠?
<laughs> 우리 권 교수님 좋은 그 구상을 가지고 계신데 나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러면은, 예. 양쪽에 안동역에 이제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으니까 거기에 타워를 만들어 가지고 영남산 정상에도 타워 만들어 두 개의 타워를 연결해 주면은 안동에 아마 가장 좋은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야, 야, 예, 예.
그죠?
또 안동댐, 또 임마댐도 여기서 바로, 야, 바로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연결하고 지금 그 철도가 가물을 해서 여기 이제 안동댐이 여기와 이제 공원화 되면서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어서 다 볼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여기에서 또 안동댐으로도 또 케이블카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놓으면은 정말 안동의 중심 관광지로 거듭 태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회장님께서 늘 지금 여기에 공원화 시켜야 된다고 주장을 많이 하셨는데, 과거에는 좀 안 됐습니까? 어떻습니까?
사실 이거를 제가 그 전, 정동호 시장님, 김미동 시장님한테 몇 번 건의를 또 하고, 우리 권영세 시장님한테도 말씀을 드려서 이 영남산을 공원 하나 참말 한번 만들어 보자는 안을 몇 번인가 제가 참 건의도 하고 또 의회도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 그 공원으로 지정만 됐지 사실이 공원이란 야, 있는 가 전혀 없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예, 네네, 네, 예. 나머지 편의시설이 없어요, 지금요.
예, 오늘 보시면 아시죠.
공원으로 지정은 아마 수십 년 동안, 오랫동안 공원으로 지정이 됐을 거예요.
예. 한 팔십 년 동안 공원을 지정됐었죠.
네네. 그래서 그냥 자연적으로 등산로를 통해서 시민들이 올라오는 뭐 그런 시설 말고는 나머지 편의시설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없죠. 그 시대로 이제 이야기한다 하면은 이제 여기가 상지전문학교.
예, 예. 바로 밑에 창의문학교라, 그죠?
예, 그 다음 여기 이제 그 우리 임청각 칠층 석탑.
예, 예, 예.
그 다음 여기 내려가면 안동댐 바로 내려갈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가면 이제 시가지를 내려가는 길도 나오고, 그 다음 여기가 경희고등학교, 어, 예, 길원여고, 또 정의마을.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예, 경희고등학교 바로 옆에 있다, 그죠? 예, 예, 예.
이렇게 우리가 그 골고루 여기서 싹 한눈에서, 예, 한눈에서 볼 수 있고 또 갈 수도 있고 이런 곳인데, 정말 저로 봐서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상에서 골고리 다 내려갈 수 있다, 그죠? 네, 예,
이것이 하루빨리 공원화되어서 안동 시민들에게 예, 좋은 구경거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안동 시민뿐만 아니라 외부의 관광객들이 영남산의 정기를 이어받기 위해서는 영남산에 반드시 올라와야 된다.
그렇죠.
영남산에 올라와서 안동 시가지를 보면은 퇴계 선생님 같은 훌륭한 학자가 될 수 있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안동을 찾아올 수 있는 이러한 여건을 하루빨리 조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교수님 좋은 아이디어를 내셔서 하루빨리 그 우리 강하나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또 함께 한번 노력해 봅시다.
예.
그 회장님 늘 감사드리고요.
예.
영남산이 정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공원으로 재탄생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